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아이들과 만나서 이렇게 작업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. 올해는 6학년 아이들로 구성된 팀이라서 아이들이 초등 한 점을 잘 정리하고 중등으로 가기 전에 서로의 마음을 조금 도닥거릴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을 많이 진행했고 그런 수업의 결과로 이런 작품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
가사 외우기는 어렵는데 하면은 재밌어요. 딱 저희 시기에 알맞는.
자, 찍습니다. V, V. 하나, 하나, 둘.
오늘 그 짧은 기간 동안이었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이제 성공적으로 연극 잘 끝내준 친구들 모두 모두 수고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
되게 잘한 것 같아서 기쁘고요. 근데 남자애들이 봐서 좀 쪽팔려요.
어땠어요?
재밌어요. 네, 재밌었고 떨렸지만 좀
재밌어요.
재밌었어요. 엄청. 그냥 완전. 아, 진짜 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.
어땠어요?